토닥토닥 쓰담쓰담 우쭈쭈.
마니또 마미 맘니또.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친구가 갑자기 사람을 소개해 주겠다고 나오라고 할 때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내가 친구에게 이성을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한 적이 있었든 없었든 사실 내용이나 속사정은 어차피 다 비슷하다고 여기시면 됩니다. 내 친구에게 이미 연인이 있건 없건 나와 조금 친하든 아주 많이 친하든 이것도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좋은 사람이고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라면 내가 가지지 남에게 절대 주지 않는 것이 인간 기본 심리입니다. 단순히 흔한 물건이라면 흔쾌히 친한 친구에게 선물로 기쁘게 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어떻게든 내가 먼저 가지려고 하게 되어 있어요. 당연히 더 좋아 보이면 내가 갖고 싶고 빼앗기지도 않으려 하겠고 양보할 수도 없겠지요. 소개해 주겠다는 그 이성은 이유가 무엇이었건 간에 벌써 내 친구 기준에서 한번 걸러진 사람이라는 사실이 여기에서 팩트입니다. 이런 경우 여러 경우의 수가 있는데 흔하게는 내 친구와 썸 타다가 말았던 경우가 있기도 하고 또는 내 친구와 은밀히 사귀어 봤었던 사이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내 친구에게 너무 질척거려서 떼어내기 위해 일부러 나에게 떠넘기려고 소개해주려 할 수도 있고 또는 한 무리의 관계 유지를 위해서 일부러 나를 끌어들이려는 경우도 있어요. 설사 좋은 마음으로 소개시켜준다 해도 분명한 건 내 친구가 갖기 싫은 사람이라는 확실한 뜻이지요. 여기에서 좀 더 나쁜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내 친구와 소개받을 이성 간에 뭔가 내가 알 수 없는 뒷거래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실제 예를 들자면 소개받은 사람이 이렇게 뒷거래가 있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잘못 소개받은 사람과 결혼까지 한 후 불행한 결혼 생활이 지속되니까 그 소개해준 친구가 자연스럽게 잠수 타고 연락이 끊기는 경우도 보았어요.
그래도 경계를 좀 풀고 좋은 의미로 편하게 소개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아주 드물지만 직계가족 중에 친남매 중 한 명을 소개해주겠다는 자리라면 그나마 흔쾌히 나가보셔도 될 듯 합니다. 그러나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아주 드물겠지요. 그만큼 소중한 내 가족은 아무나 소개할 수 없으니까요. 내 친구가 소개해주겠다는 상대의 이성은 그냥 아무나 일 뿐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동성 친구 간에 이성 친구를 소개받길 기대하지도 마시고 부탁하실 필요도 없어요. 내가 찾은 내 짝이 진품 보석일 겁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은 오늘도 가까이에 있어요.